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오늘 이 첫 시간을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에 우리가 또 새로운 날을 받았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새로운 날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권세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온전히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역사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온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우리가 지혜와 명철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어떤 사람은 내일 일을 자랑을 많이 합니다. 내일 일을 자랑한다는 것이 비전을 이야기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땅을 사놓았는데 그 땅이 이제 곧 오를 거야 그러면서 그 땅 사놓은 것을 자랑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코인을 사놓았는데 그 코인이 대박을 칠 거야 라고 이렇게 자랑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는데 이 사업이 이제 곧 어, 크게 성장할 거야 라고 이렇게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랑에 대해서는 아무도 보증할 수가 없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업도 주식도 코인도 복권도 우리가 준비한 모든 것들은 너무나 변수가 크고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일 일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비전도 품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비전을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비전을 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나는 어떤 비전을 품을 것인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고 무엇을 해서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비전입니다. 나의 욕심이나 이 세상에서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꿈꾸는 것이 비전입니다. 그런 비전은 있어야 합니다. 그런 비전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우리는 비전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꿈이 없는 세대라고 합니다. 너는 장래에 뭐가 되고 싶니? 그러면 뭐가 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어, 돈 많은 사람, 부자, 뭐 이런 식으로 밖에는 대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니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뭘 하고 싶어? 네가 좋아하는 거를 얘기해봐. 그랬더니 그걸 모르겠다니까요. 라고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어떤 꿈을 꾸어야 하는지도 모르는 이 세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품도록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인도해야 합니다. 단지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성공하는 것, 인생을 편안하게 사는 것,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 참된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자녀를 온전히 잘 <clears throat> 양육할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부모를 공경하도록 그렇게 가르치셨고, 부모에게 자녀에게 대한 절대적인 권한을, 영향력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비전은 품되 우리가 내일 일을, 오지도 않은 내일 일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는 되지 말아야 합니다. 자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자랑하는 것이 그것이 합당합니다. 타인이 너를 자랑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는 것은 그것은 객관적인 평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자랑하는 것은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재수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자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뻑이 뭐겠습니까? 뒤통수를 친다, 머리를 때린다, 뭐 그런 의미인데 스스로 자기를 해치는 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입술로는 나를 자랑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기 피알 시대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알릴 것은 알리고 피할 것은 피하는 것, 자기에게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서구에서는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서구의 문화와도 다른 것 같습니다. 성경은 자기 입으로 자기를 자랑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리고 또 미련한 자는 미련한 자의 하나의 근거로 분을 내는 것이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물에 가라앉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와 같거니와 투기 앞에서야 누가 서리요. 그렇게 투기하게 되고 투기가 왜 죄가 되느냐 하면 자기 것이 아닌 것에 대하여 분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투기가 악한 것입니다.
자기 것에 대해서 분을 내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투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내 스마트폰을 가져갔다면 그것을 돌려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한 것이 되겠죠. 그런데 다른 사람이 좋은 차를 탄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분을 낸다면 그것은 어리석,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남들이 명품을 가지고 다닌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니면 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이고 나는 나다라고 이렇게 경계를 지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질투하심은 합당합니다. 왜냐하면 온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누군가가 가로챈다면 그것은 악한 일이고 용납되지 말아야 하는 일입니다. 영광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돌려드려야 하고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 있는데 사람이 그 영광을 그 가로채거나 우상에게 돌리거나 이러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일입니다. 자기의 일에 대해서, 자기의 것에 대하여 분을 내는 것, 자기의 손해에 대해서 분을 내는 것은 합당할 수 있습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분을 내고 투기하고 노를 발하는 것은 미련한 자가 하는 짓이고 그것은 합당하지도 않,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음, 악한 일이다 라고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분을 내는 것은 피곤하게 만들고 그리고 어, 탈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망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책망하는 말, 훈계하는 말에 대해서 조심할 것을 계속해서 잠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훈계하고 책망하는 말을 진심으로 조심해야 하고 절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책망이나 훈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까운 사람이 나를 위하여 정말 사랑해서 우러난 그런 훈계와 책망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마음을 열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내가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함부로 훈계를 하고 책망을 하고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는 것은 자칫 어리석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가까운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훈계하고 책망할 때에 그것이 아프다 할지라도 그것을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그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하여 지혜를 찾는 자, 지혜를 용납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지혜롭기 때문에 더 많은 지혜를 탐구하고 공부하고 노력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자기가 제일 지혜로운 줄 알고 다른 사람들의 지혜나 세상의 다른 지혜를 더 얻기 위하여 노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빈익빈 부익부가 있다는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을 더 벌고 벌게 된다는 것, 이것을 빈익빈 부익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부분에서도 예수님께서 더 <laughs> 똑같은 원리가 적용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더 많이 열 달란트를 벌었지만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이 악하고 게으른 자가 가지고 있던 것까지도 더 많이 가진 자에게 주라고 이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도 있다는 것을 알고 또한 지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은 지혜와 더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하여 날마다 공부하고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미련한 사람은 자기의 것이 다인 줄 알고 더 이상 공부하거나 노력하지 않습니다. 평생 동안 공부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지식인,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에게서 뭔가 배우려고 하고 그 사람들의 말을 무겁게 여깁니다. 그런데 아무리 옛날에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공부하지 않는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부하지 않고 있는 사이에 세상은 변하고 옛날에 그 사람이 공부했던 것은 쓸모 없어졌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옛날에 그만큼 공부하지도 않았으면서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는 사람의 말은 더 말할 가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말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것이고 자기 생각일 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더 지혜로워지기를 원하고 미련한 사람은 더 미련해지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미련해지는지도 모르고 있는 상황, 그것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무엇을 공부해야 지혜로워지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서 날마다 자라가는 것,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세상의 지혜, 공부도 필요합니다. 공부할 수 있으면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지혜보다도 더 탁월한 것, 이 세상의 지혜로운 것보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훨씬 더 지혜롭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 자라가는 것, 이것이 우리를 가장 지혜롭게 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날마다 지혜롭게 자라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음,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가까운 이웃이 훨씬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멀리 있는 친척은 내 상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나를 돕지도 못하고 돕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가까운 이웃은 그야말로 주로 이렇게 왕래를 하게 되고 옛날 이 시대에는 이웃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까지도 다 셀 정도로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서로에게 대해서 터놓고 지내던 시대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사천 년 전 이런 시대에는 그야말로 이와 같이 이웃은 이웃의 것들을 다 알 정도로 그렇게 투명하게 지내던 시대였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도시화가 되어서 아파트 생활이 많아지게 되었는데, 그런데 아파트 생활을 하면서는 옆집이 어떤 사람이 사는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옛날에는 이웃집에 뻔질나게 다니고 이웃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고 이사를 하면 그 이웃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서 떡을 돌리고 안면을 트는 것이 상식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사를 해도 떡을 돌린다든지 이런 일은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지혜를 얻고 그리고 또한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다시 한 번 더 회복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먼저 이웃들에게 손을 벌려야 합니다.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래서 손을 붙잡고 이웃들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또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집에 누가 살지 못 사는지 알지 못하는 이런 상황은 우리가 이제는 내려놓고 내가 아파트에 산다면 우리 통로의 사람들만이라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어, 뭐 전을 구우면 전이라도 돌리고 그리고 이사를 하면 떡이라도 돌리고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는 것이 참으로 지혜로운 성경적인 가르침이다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그렇게 우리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위기 앞에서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야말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한 일들을 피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그냥 어, 덮어놓고 일을 벌리거나 또는 낭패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이런 환난이나 위기들을 오히려 기회로 바꿀 뿐만 아니라 또한 피할 수 있는 그런 환난들은 피할 줄 아는 지혜로운 모든 성도들 <laughs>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사명자로 우리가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육신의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자랑하게 하시고 우리의 비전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의 앞에 존귀히 여김을 받고 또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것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 자랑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 자라가는 지혜로운 자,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로 인정받고 의로운 자로 인정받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이웃들과의 관계가 옛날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웃들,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우리가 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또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고 충성된 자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